Autoluxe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캠핑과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완벽한 차량 이천이십육 KGM 무쏘 XLV 캠퍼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나 픽업이 아니라 진정한 이동식 하우스로 진화한 모터홈입니다. 오프로드의 강력함과 고급스러운 주거 공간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차량은 자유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꿈이 될 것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 형 무쏘 XLV 캠퍼밴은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이전보다 훨씬 세련되고 공격적인 인상을 자아냅니다. 측면부는 근육질의 휀더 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도 오프로드 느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와 리프트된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산악 도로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면부에는 깔끔한 full 엘이디 tail lamp와 넓은 테일게이트가 자리하고 있으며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과 roof rack이 설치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단순히 캠핑용 차량이 아니라 장거리 여행과 오프로드를 모두 커버하는 완벽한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강인한 외관과 달리 내부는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 고급 마감재, 그리고 세련된 조명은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시킵니다. 내부 레이아웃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도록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리빙 공간에는 편안한 소파가 배치되어 있으며 필요할 때는 더블 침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주방 공간에는 인덕션, 싱크대, 소형 냉장고, 그리고 다양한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창가를 따라 설치된 식탁과 의자가 있어 두 사람이 함께 식사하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적합합니다. 후면부에는 콤팩트하지만 완벽하게 구성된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변기, 세면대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캠핑 중에도 깨끗하고 편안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체 실내는 원목 질감의 마감과 은은한 조명 덕분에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석 공간도 최신 KGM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이 빠릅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모두 지원되며 가죽 스티어링 휠과 전동 조절 시트가 장거리 주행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무쏘 XLV 캠퍼밴은 단순히 멋진 외관을 넘어 진짜 실력을 보여줍니다. 이, 이 리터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 그리고 케이지엠의 최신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합되어 높은 토크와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언덕길, 진흙길, 눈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강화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장시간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연비 또한 이 크기의 차량치고는 준수하며 에코 모드를 사용하면 연료 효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케이지엠의 자부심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형 캠퍼밴임에도 불구하고 초보자도 쉽게 주차할 수 있으며 주행 중에도 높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차체 프레임은 오프로드 환경에 맞게 보강되어 내구성과 충돌 안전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가격 부분에서도 케이지엠은 놀라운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XLV 캠퍼밴의 예상 시작가는 약 칠만 물결표 팔만 달러 수준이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모두 포함하면 약 구만 달러에 이릅니다. 유럽 브랜드의 동급 모델들과 비교하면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태양광 패널, 스마트 주방, 고급 인테리어가 모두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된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XLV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유를 위한 공간이며 삶의 방식을 바꾸는 모터홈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머물고 싶은 곳이 집이 되는 진정한 이동식 하우스. 오프로드의 강인함과 럭셔리한 생활 공간이 완벽히 결합된 이 차량은 여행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연 속으로 떠나는 모험을 즐기면서도 편안함과 스타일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 XLV 캠퍼밴은 바로 여러분이 기다리던 차량입니다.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정 자체를 즐기는 새로운 방식. 이것이 바로 케이지엠이 제시하는 캠핑의 미래입니다. AutoluxeX는 앞으로도 최신 모터홈과 럭셔리 차량 리뷰를 통해 여러분께 최고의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